지역별 현황 조회는 분기 및 업종 단위로 서울시 25개 자치구의 점포수 현황, 신생기업 생존율 현황, 연차별 생존율, 평균 영업기간, 개폐업수 및 비율, 매출 현황, 인구수, 소득 가구수, 임대시세 정보를 한 번에 볼 수 있게 표로 제공하고 있습니다. 상권별 현황 조회는 상권 유형 발달, 골목 전통시장 관광특구 및 분기업종 단위로서 서울시 25개 자치구의 점포수 현황, 신생기업 생존율 현황, 연차별 생존율, 평균 영업기간, 개폐업수 및 비율, 매출 현황, 인구수, 소득 가구수, 임대시세 정보를 한 번에 볼 수 있게 표로 제공하고 있으며 자세하게 그래프와 함께 제공하고 있어 편리합니다. 그리고 신생기업 생존율에 대해 궁금한 사항은 홈페이지에서도 확인 가능합니다.